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밀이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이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흔히 말하듯 세상은 약육강식의 원리가 지배하는 세계입니다. 악한 사람들은 불행하고 연약한 사람들을 억압함으로써 자신들의 힘을 과시합니다. 그러나 의로우신 우리 하나님은 까닭없이 피해를 당한 자와 버림받은 자, 의지할 데 없는 자들을 동정과 사랑으로 대하심으로써 자신의 권세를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의 권능은 약한 이들을 보살피는 데 쓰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가난한 이들, 궁벽한 처지에 몰린 이들을 헌신적으로 사랑하기로 소문난 이들이 되어야 합니다. 복음 자체만 들여다봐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자기 힘으로 구원을 얻도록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로지 영적으로 무능력함을 인정하는 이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그는 더없이 연약한 존재로 세상에 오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역시 인간을 지으시면서 가정을 이룰 때 가장 행복하고 번창하게 하셨습니다. 배우자나 부모 또는 자식이 없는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가족, 곧 교회가 가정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생명의 피를 나누어 가진 그리스도인 공동체가 외로운 이들의 아빠, 엄마, 형제, 자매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이 의미심장한 시편은 근심에 휩싸여 사는 종교와는 반대편에 있습니다. 그런 종교에서는 하나님은 지독하게 방어적인 분이라는 소극적이고 위축된 생각을 갖고 삽니다. 그러나 우리의 실존을 감싸고 있는 영적 전투에서 선제 공격을 하시는 분은 언제나 하나님이십니다. 악인은 숨을 곳을 찾기 위해 안절부절할 수밖에 없지만 의인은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 뿐입니다.
능력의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셔서 진실하고도 사랑이 넘치는 관계 속에서 더없이 만족스러운 삶을 누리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가족, 곧 교회라는 큰 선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그저 동호회나 사교 모임 정도에 그치지 않게 해주시고 진정한 형제자매들의 연합체가 되게 해 주십시오. 특히 외로운 이들에게 따뜻한 가정과 같은 공동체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주님, 제 삶에서 취약한 부분, 곧 상처받기 쉽고 미성숙한 부분이 없는지 살펴주십시오. 그곳에 왕으로 임하셔서 제가 온전한 모습으로 성장하게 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당신의 능력을 공급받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계시하셨던 사랑을 표현하게 해 주십시오. 주님, 당신은 모든 죄악에 맞서 승리하셨습니다. 제 마음속에 있는 근심 어린 성향과 소심한 두려움, 믿음 없는 의심을 완전히 몰아내 주십시오. 제 안에서 승리자로 다스리시는 능력의 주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